네, 안녕하십니까. 이혁재입니다. 자, 이번 시간이요, 왕왕 쌩기초 영어 회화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하겠고요. 자, 이혁재의 회화 필수 100개를요, 완전 암기하시고, 자, 무한반복을 하셔야 됩니다. 무한반복 하시면 영어 회화 반드시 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표현 볼까요? 야, 그 정도면 충분하고도 남는다죠. 뭐라고요? 그 정도면 충분하고도 남는다. 그 정도면이 1번이고요. 충분한 거 이상이다 가 2번이죠. 자, 그러면 영어로 옮겨볼까요? 어떻게 옮겨야 되겠습니까? It is, it죠, it's. 그것은 이다. 뭐야? 이상이죠, 이상. 뭐가 이상. 이상이다죠. 뭐보다죠? 뭐보다 어떻게 합니까? Is more than. 충분한 거 뭐죠? Enough. 됐습니까? 영어로 해볼까요? 자, is more than enough. 뭐라고요? 같이 해보세요. 시작. Is more than enough. 뭐라고요? Is more than enough. Is more than enough. 자, 같이 해볼까요? 시작. Is more than enough. 좋아요. 자, 두 번째 표현은요. 그래서 거기에 가고 싶어요. 뭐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가고 싶어요. 자, 그래서가 1번으로 나와야 되고요. 가고 싶어요가 2번. 거기에가 3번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That's why가요. That's why가 그래서입니다. That's why는 그것은 이유이다도 되고요. 간단하게 보면 그래서죠. 나는 원한다. I want to. 가는 것이죠? 가는 것 어떻게 되겠어요? 가는 것. To go there죠. Go there. Go there. 됐습니까? Go there. 자, 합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합치면 볼까요? 합치면 That's why I want to go there. 뭐라고요? 같이 시작. That's why I want to go there. 뭐라고 같이 시작. That's why I want to go there. 같이 해볼까요? 시작. That's why I want to go there. That's why I want to go there. 잘했고요. 자, 세 번째 표현이죠. 곧 갈게요. 곧 갈게요. 어떻게 할까요? 갈게요가 1번이고 곧이 두 번째죠. 갈게요가 있죠. I'll be there가 좋습니다. I'll be there. There는 거기에죠. 나는 거기에 있을 것이다. I'll be there. 곧이 뭐죠? 곧. 잠시 후에. In a moment입니다. In a moment. Moment죠?
자, in a moment가 곧 잠시 후에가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I'll be there in a moment. 같이 해볼까요? 시작. I'll be there. I'll be there in a moment. 같이 시작. I'll be there in a moment. 뭐라고요? 시작. I'll be there in a moment. 시작. I'll be there in a moment. 좋아요. 자, 39번이죠. 자, 서두를 그 필요가 없어요. 뭐라고요? 서두를 필요가 없다. 없다가 1번이고 서두를 필요가 두 번째 나오면 되죠. 자, 뭐뭇이 있다는 there is, there's죠, there's. 없다는 뭘 붙이면 돼요? no죠, no. There's no. 자, 서두르는 거 있죠. 분주한 거. rush가 있습니다. rush, rush. 그럼 어떻게 돼요? There's no rush. 뭐라고요? 같이 해볼까요? 시작. There's no rush. 뭐라고요? 시작. There's no rush. There's no rush. 이것이 뭐다? 서두를 필요가 없다. 영어로 시작. There's no rush. 좋아요. 자, 오늘의 다섯 번째 표현입니다. 다섯 번째 표현 볼까요? 이건 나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 뭐라고요? 이건 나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 어떻게 할까요? 이건, 이것은이 1번이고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가 두 번째. 나에게가 세 번째죠. 뭐라고? 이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 나에게. 이렇게 해줘야 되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것은 means 의미한다죠? Nothing. 어느 것도 아니다죠? This means nothing은 이것은 아무것도 의미하지 않는다죠. 나에게가 뭐겠어? 나에게. 나에게가 뭐라고요? To me죠. To me. This means nothing to me. 됐어요? 뭐라고 시작? This means nothing to me. 뭐라고요? 같이 시작. This means nothing to me. 뭐라고 시작? This means nothing to me. 시작. This means nothing to me. 같이 시작. 뭐라고요? This means nothing to me. This means nothing to me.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